안녕하십니까. 걸포넘버원의 오토미노입니다. 네, 오늘은 김포시에서 추진하는 재정비 촉진 사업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작년에 북변 3, 북변 4 해서 분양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미 이제 좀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재정비 촉진지구에 아직 진행되지 않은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내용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공유는 사랑이랍니다. 재정비 촉진지구가 뭔지 이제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려운 말로 뭐 낙후된 어쩌고저쩌고 자 이렇게 많죠. 이거 지나간 얘기 하시고요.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재개발한다라고 하면 구역이 하나 있잖아요. 그 구역 하나로 하면은 뭐 필요한 학교나 도로 이런 거 확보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것들을 이 전체 구역으로 잡아서, 여기 재정비 촉진지구가 이렇게 크잖아요. 이게 큰 구역으로 잡아서 필요한 공원이나 학교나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하자 하는 그런 차원이다. 그래서 재정비 촉진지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할 때는 확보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들을 전체를 통해서 하면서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김포 재정비 촉진지구는 어땠느냐? 그래서 처음에는 크게 묶어갖고 이 중에 구역을 15개를 했더니 반대가 있지요. 그래서 주민 반대도 있고 또 경기가 어려우니까 또 포기하기도 하고 현재 8개의 구역만 남아 있어요. 이 중에 2개가 작년에 그래도 성공리에 분양을 잘 했죠. 2개 구역은 분양까지 하고 6개 구역이 남아 있어요. 2개 구역이 어딘지 뭐 다 아시죠? 북변 3구역, 북변 4구역 분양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현재는 촉진지구 중에서 이게 재개발로 추진하는 게 3군데가 있고 도시개발로 추진하는 게 5개가 있는데, 재개발 추진하는 3군데는 분양을 2개를 했고 하나만 현재 사업시행계획 단계까지 가 있어요. 사업시행계획 단계 가 있으면 그 다음 뭐 하면 되죠? 관리 처분하면 되죠? 네, 그렇게 하고요. 도시개발 사업으로 가 있는 것들은 하나는 개발계획 수립 단계까지 됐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얘는 실시계획인가 받으면 되죠. 또 나머지 4개는 환지계획까지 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뭐 공사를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구역별 현황들은 쭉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된 내용들은 대부분 다 블로그에 또 있고요. 개별 구역별로도 또 블로그에 또 정리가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포시에서 2025년 그러면 무엇을 할 것이냐, 앞에서 간단히 얘기했죠. 이거는 북변 5구역은 아까 사업시행계획 인가까지 받았다고 했고요. 그래서 그러면 당연히 관리처분인가 받으면 되고요. 다음 도시개발 사업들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현재 환지처분 계획까지 간 것들은 공사 착공하면 되고, 개발계획인가 받은 것들은 실시계획인가 받으면 되고, 이런 단계로 넘어갈 거예요. 북변 2구역, 4후 4구역, 4후 5A구역, 풍무 4후 북변 도시개발 사업들은 앞으로 진행이 좀 돼야겠죠. 많이 들어본 이름도 있죠. 4후 5구역 같은 경우 어려운 상황이 많은데 잘 되기를 바라고요. 위치나 이런 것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북변 3, 북변 4, 뭐 여기는 분양이 다 됐고요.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좀 재개발 여기가 색깔이 다른 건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라서 그래요. 북변 5까지 이제 재개발 돼 있고요. 나머지 이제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도시개발 사업으로 가고 있는 건데, 네, 이런 부분들 중에서 제가 몇 개의 사업지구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북변 3지구 얘기를 드리면 뭐 이거는 분양이 잘 됐기 때문에 뭐 그냥 아 이렇구나 라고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북변 3에서 지금 현재 1200세대 분양 잘 됐고 현재 공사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분양권 전매 제한도 지나서 분양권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북변 4지구 여기는 뭐 청약 경쟁률이 거의 평균 10대 1 정도 됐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000세대 이상의 대단지로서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것도 조만간 분양권 전매 제한 지나기 때문에 아마 분양권 거래가 곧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떤 관심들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아마 여기 단지에 대한 관심은 계속 될 것 같고요. 북변 5구역이 현재 사실은 이제 북변 재개발 구역 중에서 여기가 제일 먼저 사실 사업을 추진했다가 현재는 지금 제일 늦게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만은 그래도 지금은 나름 속도감 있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 2200세대 정도 되는 여기도 나름 대단지고요. 그 다음에 1군 업체들이 시공사이기 때문에 관심들이 꽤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전체 배치도 보시고 올해 무엇을 한다, 관리처분까지 간다 라고 해서 아마 내년에 분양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455A 구역이 사실은 참 아픔이 많은 지역이긴 한데요. 여기가 이제 지역주택조합으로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이 뭐 좋냐 안 좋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뭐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고, 관련된 내용은 제가 블로그에 써놨기 때문에 블로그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2, 3년 전에 여기 이쪽 김포 지역에서 이 455A 때문에 한번 광풍이 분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인께서는 여기를 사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좀 동의를 하지 않았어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분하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는데 지금은 어떨까요? 저보고 굉장히 고맙다고 하고 있어요. 지역주택조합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455A 구역 빨리 좀 정리가 돼서 진행이, 여기가 지금 구역이 굉장히 넓어요. 펜스가 다 쳐 있고, 그래서 가다가 말아서 더군다나 이 안에 있는 조합원들도 그렇지만 주민들도 많은 애로사항이 있어서 빨리 진행이 됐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토지용계획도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는 뭐 주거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참고하시고, 풍무 도시개발구역은 여기 바로 지금 455A 지구의 바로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위쪽에 있고 이쪽에 가운데가 여기 지금 이제 기존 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 기존 도로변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준주거로 해서 상가를 배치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아파트 배치하는 이런 형태로 지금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720세대. 그래서 요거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재정비 촉진지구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재정비 촉진지구의 장점이 개별 지구에서 하지 못하는 기반 시설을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한다라고 했죠. 현재 재정비 촉진구역에서 기반시설은 추진되고 있는 것은 5개가 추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5개가 뭐가 추진이 되고 있냐 보면, 북변 6구역에서 북변 어울림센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원은 사우근린공원과 김포근린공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 사우근린공원, 여기 김포근린공원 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도로는 이쪽에 보면 여기 서변로, 그 다음에 여기 돌문로, 이 돌문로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기존의 도로 체계하고 좀 차이가 있어서 이런 거는 좀 더 관심을 갖고 보시면 주변이 조금 더 영향을 받는 곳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김포 재정비 촉진지 구역 중에서 올해 또 이제 추가로 이제 뭐 분양 나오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